찍어주시오.
예, 찍을게요.
우리 전부 다 있을게. 까불란게.
사람 여러 사람 옆에 비키고, 여기서 비키고, 옆에 비키고.
여기 여자들도 많이 있으니까 저쪽 다 보이게 하다 뭐 여보.
그래? 그럼 저쪽으로 앉으라고?
이래 앉으시면
앉으라는 것보다 그래요.
우리 앉으셨다. 아니,
말라라에 앉으셔.
아니 뭔 사진까지 찍은.
이렇게 맞죠? 저기 오른 왼쪽에 맞지 여자가.
먼저 둘만 딱 찍어.
우리 여자들이 우리까지 걷어 돈 티 하나 사서 티.
아니.
예.
뭔 티를 또 샀어.
우리
잠깐만요. 빵빠레도 하게요. 저기
저쪽으로 가보시죠. 저쪽으로 가보라고.
저도 해리에서 사는 사람이에요.
네.
예, 그리고 또 우리 준호 형님하고는 인연이 있어가지고 수년 동안 음악 활동을 같이 했었고, 그래가지고 오늘 또 형님이 팔순이라고 그래가지고 음악을 좀 와서 해달라고 그랬어요.
야, 형수.
저희들은 저 봉사활동하고 있는 시니어 예술단입니다.
다 했어.
예, 근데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오시라고 그래서 저희들이 왔습니다. 그래서 같이 주민 여러분들하고 우리 형님 생일을 축하하면서 빵빠레 올려드리겠습니다. 촛불 켜졌죠?
예.
예. 자, 홍준호 선배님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자, 다 같이 박수로 하시게요.
이거 안 끼고 이렇게 해야 돼.
자, 오늘 축하드립니다. 팔순을 맞이하시는 홍준호 선배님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도록 행복하게 두 분이 백노회를
이거 안 끼고.
라이터 있어, 라이터?
가셔가지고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
라이터.
감사합니다.
Happy birthday 생일 축하 노래를 한 사람 해주세요. 생일 축하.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.
축하합니다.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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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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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. 오늘의 이 영광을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크게 박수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커팅하십시오. 예, 두 분이 손잡고, 예, 두 분이 같이 손잡으시고 케이크 커팅하세요. 그냥 해도 그냥 눌러놓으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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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또 이거는 케이크는 또 우리 부녀회장님 따님께서 특별하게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제작해 왔다 가네요. 그래서 참, 자, 두 분이 손잡고 커팅해 주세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예, 예, 그냥 자르세요. 예, 좋습니다. 예, 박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,
아따, 그래요.
좋습니다.
아따, 금방 아주.
예.
좋구만 아주.
이제 또 한잔 하시겠습니까?
백세주 한잔 해야지.
저 이장님이 마이크 갖고 진행을 좀 하십시오.
진행이 어려워.
그냥
하지, 안 그냥 거기서 하십시오.
술도.
뭐.
자, 건강하시라고 또 백세주를 주민을 대표해서 우리 이장님이나 또 어르신은 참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좋은 술을 가지고 오셨네요. 건강하시라고 백세주입니다. 100세까지 사시라고 앞으로 20년 더 사시겠네. <laughs> 예, 예.
저도 한 잔 올려드리고.
축하주가 이제 오늘 저놈 다 마시면 우리 형님 술 채실 것 같은데.
좀 잔이나 받으시오.
들고 금방 되지 알아서 해. 이거 한 잔. 아니, 그 조금 돼야.
예, 건강주입니다. 이거는. 예, 사모님도 한잔하시고 우리 형수님도 한잔하시라고 했습니다. 예, 건강하십시오. 네, 예, 저쪽으로 이제 밀르시고 이제 음식들 드시면서 행사하죠. 자, 예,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자, 저 생일 축하 파티를 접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2부 순서로는 여러분들과 같이 즐거운 노래 하고 또 특별하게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 예술단의 가수분들이 한 서너 분 오셨어요. 그래서 가수분들 노래도 듣고 또 여러분들 노래도 한 곡씩 하는 시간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